저는 수제버거를 준비하게 된 게 제가 되게 인상 깊게 읽었던 책이 있는데 그 남자 주인공이 수제버거를 그 여성분이랑 같이 먹으면서 뭔가 수제버거를 그냥 편하게 먹는 그 여성분의 약간 좀 그런 모습에 사랑에 빠진 그렇게 해가지고 인상 깊게 읽어가지고 뭔가 저도 만들어주고 싶어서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.
그래도 비주얼이 나왔네요.
사랑스럽게 못 먹을 것 같아. 너무 두꺼워갖고.
엄청 크다.
그래도 참 잘 만들었다.
아, 푸짐하게 만들었다.
네, 그래도 진짜 잘 만들었네.
그래서 맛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희정 씨, 제 밥상을 받아주세요.
너무 힘든 거. 다행이다. <laughs> 저라고 얘기를 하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네, 아닐 수도 있는 거니까 조금 걱정했었던 것 같아요.
편하게 먹으면 될 것 같아. 잘라줄까?
예쁘게 못 먹을 건데.
뭘로 먹을래? 비슷해.
편하게 먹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.
돼요.
편하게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.
따로따로 먹어야 되겠네, 하나씩.
손으로 먹으면 되나?
다 먹을 수 있겠어.
어떻게 먹어야 돼?
아니, 분해해서 먹어, 분해해서.
분해해서 먹어.
따로 따로 먹어야 돼. 앞접시를.
어?
아니, 사이다 먹을래? 앞접시 이걸로.
네.
미안.
한 번에 다 먹어야 되는 거.
아니, 좀씩 먹어. 익었어?
응.
진짜?
응, 익었어. 맛있게 익었어.
토마토도 먹어봐.
잠깐만, 이거 좀 해결해야 될 것 같아.
아, 당황스럽네. 아니, 그만 먹어도 돼. 배부르.
벌 주는.
아, 아니야.
나 벌 주는 거야.
벌 주는 거야.
아니, 억지로 안 먹어도 돼. 진짜 억지로 안 먹어도 돼.
아, 너무 웃기다.
가만히 있지.
맛있는데 진짜 크다.
나도 처음 만들어봐가지고 이렇게 크게 될 줄 몰랐어.